<laughs>
꾸미도 가주세요. 우리 꾸미. 수인이 언니 오면 짖지 말고 언니가 하라는 대로 해. 알았지? 알았지?
혼자 잘 있어, 한꿈이. 엄마, 우리 어디 가는지 한번 말해줘.
다낭 짜야야 쌀국수.
어.
쌀국수 먹으러 다낭. 이.
저뿌이더 까pan
또 외웠어.
빰펠라지 콩깜라이 땀피에 까이나이 고이라 지방피에 피에니 신까만 신노이 쪼모찌.
닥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쪼모찌. 저는 베트남어 마스터했습니다.
아, 그거하고 마스터했어?
Xin chào, xin cảm ơn,
Xin cảm ơn?
cảm ơn.
Xin cảm ơn?
좀 이렇게 xin cảm ơn.
눈을 어디야?
눈을 좀 불안해. Xin chào.
고마해!
야, 너 그러다 허리 틀어져.
<laughs> 도착했는데 태풍이 이게 말이 맞아?
태풍!
머리 난리야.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바다를 찍어, 바다.
와, 태풍 조심하래요. 태풍 조심. 바다가 곧 침범할 것 같아. 어찌됐건 베트남 도착, 다낭 도착입니다. 우리가 묵을 호텔. 이런 것도 주네. 맛있어?
Thank you.
<laughs>
Xin cảm ơn.
어, 둘만 하면 안 돼? <laughs> 어자. <laughs> 푹신해?
쌀국수 하나랑 팟타이 하나랑 이거 먹을까? 해산물 볶음국수?
응, 응.
Hello, can we get one beef pho, prawn spring rolls, the spring rolls with prawns, wok fried seafood noodles? Yeah, three. And wok fried tiger prawns with garlic.
오셨습니까?
갑자기 이렇게 때깔이 좋아져서 얼굴 씻었어?
나의 현지인.
여보, 위에 과일이랑 그거 잘 내려놔.
와, 이거 새우 맛있겠다. 흥분돼요, 흥분.
이거 들어봐 한 번 더. 이게 돌이야. 허리야.
아, 진짜 뭐?
잘 드는데?
야, 여기서 여기 드는 거 저기서부터 들고 오면 50m 들고 왔는데.
빨리 와!
잘 말았어? 야, 그거 쓰러뜨리면 어떡하려고 그래?
자, 우리 식구들의 다낭 여행을 위하여! 아, 아우, 좋아, 불어. 이거 안에도 고수 있어.
아, 그래? 아, 그렇네. 아.
고수 빼.
이거 아니야.
어떻게 뺐냐?
그냥 꼭다리 잡고 뗐어. 아, 그래도 고수 빼도 이 냄새 잔향이 남는데?
아, 먹어봐 이제.
아, 못 먹겠어. 진심으로.
고수가 빼가지고 음식이 돼? 안 되지?
고긴 질기다.
응.
무슨 고기? 여기?
우리나라 고기다. 양지고기냐 그래. 먼저 와서. 먹어 먹어.
이거 과자 아니야? 찍어 먹는 과자 아니야?
아니, 이거 그냥 프링글즈.
야, 라면 먹어.
나는 아직 배가 고프다.
이거 밥을 여기다 말아 먹어.
야, 고수? 아이, 그냥 참고 먹어봐. 애기거리면 더 그래. 이거 먹을 거야.
아, 굳이 안 찍을 거 아니야. 찍고 있어?
그러니까 엄마.
아, 더워. <laughs> 뭘 이걸 계속 찍어.
야, 지금 이러고 있었는데 찍는다고?
아, 날씨 너무 죽인다. 어제랑 완전 딴판인데?
니꺼 넘어지지도 않아. 아, 좋다.
더 앞으로 가. 더 앞으로 가.
성모 마리아상인데? 마리아.
한번 쫙 훑어봅시다. 고기, 고기. 떡볶이도 있네. 와, 잡채도 있어. 여기 한식류인가 보다. 이것은 나의 스타일. 엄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 패션이라고요? 둘이 잘 놀다 와, 해변가.
갔다 올게. 따로 따로 들어오면 싸고 온 거야.
<laughs> 아, 날씨 너무너무 죽인다. 그렇게 뜨겁지도 않고 바람도 솔솔 불어서 땀도 지금 안 나지?
딱 좋아.
딱 좋아! 조식을 먹었지만 배가 너무 고파서 반미를 먹으러 갑니다.
돼지, 돼지. 돼지예요.
떼지는 you! 여기로 왔습니다. 이거 맛있겠다. 이거 치킨도 맛있겠다.
저희 고수 따로 주세요.
당신이 반짜리 먹어. 난 조금 더 먹어.
이거
치즈?
아빠 많이 먹어.
이거 신선하다.
계란도 하나 먹어볼게.
빵이 맛있다. 계란도 맛있네.
이거 소고기 치즈.
맛있어?
옷을 이렇게 김치 먹듯이 먹어.
그래, 안 심심해.
잘 나와?
알 봐. 알. 어? 졸려?
이거.
나 아침부터 이렇게 무리를 해.
난 그렇게 아침 일찍 먹어. 그 9시 반에 나가는 줄 알았는데 10시 반이래.
그리고 아빠는 시계를 자꾸 한국 시계를 보는 거야.
그럼 몇 시에 일어난 거야, 내가?
6시에.
나 여자친구랑
보통 전화가 누구 거야?
아이씨.
정투적으로 먹네.
다 나왔어.
정투적으로 먹어.
그래서 나는 헤드폰 어차피 아빠 꼽을 거 알고 헤드폰 끼고 그 소리 틀고 자고 있다가 좀 조용해졌나 이러고 새벽 이렇게 딱 빼면은 <laughs> 다시 쓰고.
응, 갖고 왔었어?
일부러 그렇게 하라 해도 못하겠어 나는.
엄마 흉내내는 건 똑같지?
나는 조용히 잤다고 생각.
포장해서 들고 다니면서 먹는 거야. 망고 스무디 하나요? 저희 망고 스무디 테이크아웃 하나.
전투적으로 먹었다 지금.
나 이거. 꼼짝이지.
<laughs> 계산.
나누기 하면 6만 5천 원.
13만 7천 원?
7,000원, 8,000원 그 정도.
5천 원 해달라.
7만 원이 아니고?
아빠는 또 오자마자 득템을 했네.
까마고 따라 사 그럼.
아, 짐 빠진다.
그래?
코너 코너를 아우 우리 남대문보다 더해.
빨개진 누구야? 나 문신했다. 치지 마라. 이렇게 향을 고를 수 있고요. 저는 페퍼민트 오일로 골랐습니다. 이게 뭔가 좀 더 시원한 느낌이야, 냄새가.
따로
죽어도 혼자 받고 싶다 해가지고 아빠랑 따로. 또 엄마랑 딱 달라붙어 있는 거야, <laughs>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
또 아들이랑 같이 있어.
마사지를 받고 오겠습니다.
닥쳐.
아, 건너편이 핑크 성당. 맛있게 먹읍시다.
여기다 싸 먹어야 돼, 여보. 쌀국수 고기 껍데기에다.
설마 여기에 곱창, 아, 그거 고수 들어가 있는 거 아니겠지?
있을 수도 있어.
맛있어.
모리물로 해도 맛있게 볶았다. 그냥 7.0 확 나.
음, 음, 음,
맛있어?
이걸 같이 먹어.
음. 너무 맛있는데?
음식 다 맛.
안 먹어본 거야? 그냥
맛있지?
음.
잘 볶았어.
아, 이건 진짜 맛있다.
터졌어, 터졌어. 맛있다!
음.
일단 얼큰이도 나오고. 야, 안 먹어.
한입 할 사람.
밥 말아 먹으면 맛있겠다.
그 생각했어. 싹쓸이. 먹는 게 너무 빠르다.
쌌어? 쌌어? 쌌냐고? 쌌니? 떡 사세요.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떡 사세요. 성냥 사세요. 떡 사세요.
지치다 못해. 저녁밥을 먹기 전에 엄마랑 스파를 하러 왔습니다.
우리 꼬라지.
몰골 봐.
<laughs> 머리 꼬라지하고는 사우나가 짱.
사우나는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끝나면은 이렇게 여기서 샤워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사우나를 즐겨볼게요. 엄마, 우리 어디 가고 있는지 말해줘.
Seafood?
끝이야? <laughs> 우리 뭐 먹으러 가?
스프.
아, 사람 진짜 많다. 어. 어.
Crayfish랑
응. 그거 뭐야? 아는 용기네. 와, 역에서 이렇게 잡아다가 찰지게 때리네. 음, 음.
감칠맛이 나네.
조개죽.
상호동이 맛있다. 많이 먹네.
그러니까.
맛있게 김치. 맛있게 드세요.
뭐 소이 소스는 뭐 여기랑 같이 먹어?
너무 행복합니다. 직접 새우까지 까주는 서비스.
어?
1,000원짜리 두 개 줘.
하나 서비스라고?
아우, 미쳤다.
좀 기다렸다가 먹어야
이게 메인이야, 메인. 랍스타인데 칠리 소스고 버터 갈릭 소스. 요거는 빠다 갈릭.
계속 1,000원 넘는 거야?
이게 좀 달달하다 싶으면은 요거.
이제 코코넛
아, 연투는 자꾸 해라.
상호 얼굴 나와서 건강했어?
그냥 유튜브 했잖아.
강제 출연이야?
얘네 생일 축하 노래인가 봐.
살이 장난 아니야.
오부지게 먹어.
아, 얘랑 같이 심심하잖아. 그래도 니네랑 같이 있으면 싸우기라도 하지.
우리 방 열쇠를 자기가 가져가 있어.
와, 완전 다 싹쓸이 했어. 저 장난 아니. 아빠 잘 먹었어.
뭘 잘 먹어. 더 먹으러 가.
<laughs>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어요. 맛있다. 맛있다.
엄마 뒤에서 보면 아무도 못 건드릴 것 같아. <laughs> 진짜 종아리가 너무너무 얇죠? 우리 집이 다 종아리는 얇답니다. 이 뒷모습이 영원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엄마개야. 어. 너무 귀여워.
얘네들 친해.
집 엄청 많은 걸. 똑같이 생긴. 그러니까. 다낭 비치. 비치. 아, 너무 시원하다.
다른 거 움직여.
진짜 잘 나온다. 오빠.
잘 나와, 잘.
다른 포즈. 살짝 그거 벗어봐.
그것도 벗어.
<laughs>
<laughs> 섹시 포즈. 오, 예.